오케이, 좋아요. 적코 잘 잡혔어. JR 타이거. JR이 뭐죠? 주니어? 주니어 타이거면 고양이잖아. 왜 안 해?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. 하, 잘 만났군. 상대가 나갔어. 달리는 거야. 공격력 센 걸로. 이거 멀리건 하나도 안 했죠? 밧줄 1턴은 좀 빨리 탑니다. 후드를 팹니다. 뭐야! 아, 속았네. 아, 괜히 동전 썼네. 아! 망했구연. 아, 동전 아꼈을 텐데, 안 그랬으면.
어느 누가 리치왕을 거역할 소냐?
내 알바 아님? 요거.
내가 빛날
웃음 박자님, 고맙습니다. 웃음 왜 박지?
자자, 착하지 얘들아.
아, 저 무조건 2코를 먼저 했어야지. 파멸의 연자가 나올 수도 있고, 그거게 나올 수 있는데. 아, 많이 안 써봐서 그래.
아, 하스스톤 진짜 나한테.
많이 안 써봐서 그래. 핫소소리 그러는 게 아니라 많이 써봐야 하는 거지. 맞죠? 저는 항상 1코에서 2코 되는 거 먼저 하죠. 파멸의 연자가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뭐지? 그 마술사의 수습생이나 광명의 정령이 나올 수 있으니까. 열. 잠깐만. 좀 극혐인데, 이건? 요거를 써서 잡고, 그 다음부터 요걸 각도 있고, 요거 그냥 내자. 손상된 스테고트론. 이거는 좀 좋은데? 다음에 묵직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. 아, 잡아먹네. 잡자.
질풍입니다. 철수형 저 자동으로 구독이 끊겼다고요? 다시 하세요. 카드에 돈이 없는 게 아닐까? 아, 이거 정령 지금 턴인데. 지금 내면 또 낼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요걸 써도 괜찮을 거. 차라리 이거 낼까? 요거? 요거 내고 이렇게 하자. 여기서 또 좋은 용 나올 수 있음.
장전
따당 따당. 오, 프로토콜. 오, 1코 남겨. 오, 태고의 비룡? 졸려요. 졸려용 나쁘지 않은데? 이거 내면 얘들 못 잡잖아, 그지? 철두? 쫄려용. 나도 화났다.
나도 화났다.
업그레이드용 로봇이 나왔고 얘를 버프를 받아도 안 되니까 큰 거 한 장을 내는 것도 있고 자잘쟁이를 여러 개 내는 것도 있거든. 근데 이거 내봐야 교환당하고 교환비가 너무 안 좋으니까 요건 제끼자. 차라리 요거 도발 두 장? 아니, 요거 내고요.
동쪽에서 귀인이 나타나리.
오케이, 정령 나왔죠? 요래 내면 다음 턴에 요거 첨보로 생길 수도 있음. 이러면 근데 교환비가 되게 안 좋은 게 교환당하고 애매하긴 해. 하지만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. 다음 턴에 정령 시너지가 또 있기 때문에. 어머, 뉴턴의 부종애님 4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안 끊겼네요?
오빠 빼빼로데이 때 왜 안 줬어 으.
어? 빼빼로데이? 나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 받았는데? 아, 박어. 타로드. 아, 얘가 참 코스트가. 불기둥. 어? 어? 2코, 1코.
형 오늘 머리 웰케 귀여워요. 7번 방이 선물 유신님씨 같아요. 콩 먹어.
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.
아, 아까 초반에 난투를 하나 뽑아낼 걸 그랬나? 아, 웍돌님 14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콩나고 이곳은 장님소 살려주세요.
아니. 아니, 안 살려줄 건데? 아니. 아, 왜 이제 나오냐. 이거 제발. 이 데미지. 격돌. 그렇지!
당황. <laughs> 잠깐만. 유사 들창고에 찐창고까지 있네. 미사일 발사기? 치키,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치키, 치키. 두두두둥, 두두두둥.
철수형 야매꼬송 풀 버전으로 한 번만 해줘요, 부탁이에요.
야내꽃송이 뭐예요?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이건가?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.
아, 야라고. 아, 그거 했잖아 엊그제. 핫클립에 올라가고 봤는데. 악마의 편지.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이긴 것 같은데?
따르겠습니다.
이러면 정리 다 되잖아. 얘 들창고 정리되잖아. 아, 슈퍼 로봇 대전대 미쳤죠? 이게 맞죠? 얘 체력을 보존할 수 있으니까.
뭐가 좋을까? 점심밥이
아니, 저녁거리다.
저녁거리다.
오메가 조립시설 아직 있으니까 뒷심은 충분해. 그죠? 나 그래 도발로 쭉쭉 버티면 돼요. 때려놓나? 야! 야! 요거 내자. 킹도저.
교환, 교환. 야야야야 놀자. 야야야야 놀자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 야놀자는 애초에 시작이 모텔 저거 사이트여서 요새는 뭐 이것저것 다 한다고 하지만 저거 이미지가 딱 저거 박혀있음. 뭐도? 약간 계산 실수. 아, 고리.
북극곰 특급에 탑승한.
올가 놓고 도발. 상대 손패 다 튼다. 좋아요. 바운스.
내 밀림에서 나가.
타로드? 이거 타로드도 좋고 썩은 사과나무도 좋은데? 타로드로 가자. 타로드.
탓이다.
니 탓이다. 너 때문이야.
환영에서 나온, 환영에서 나온, 환영에서 나온 영혼 채찍. 아!
행복하겠다. 저렇게 행복해하다니. 반응? 뭐야, 이거 영역 못 누르잖아 이러면. 집을. 다 버텼네? 상대 2장 남았네? 요것만 막으면 이기네?
저리 가.
혹시 모르니까는 요거 내고 영능을 눌러 놓습니다. 혹시 영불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. 영혼의 불꽃, 그지?
카드가 거의 없다.
안전하이? 안전하이?
자, 이걸 써봐요.
안전하이? 다음 턴 킬각.
카드가 다 떨어졌어.
TC 맞아도 이겼죠?
네
이 판은 아주 재밌는 판이었어요. 이 판에 이길 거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겠지. 하지만 용의 분노로, 생성된 용의 분노로 필드를 쓸어버리고 자충망으로 꾸역꾸역 버티면서 승리한 이 한 판.